그다음에
뿅.
아니 뭐 그거로 되지 않아?
이제 영상에 10분 이내라 그러지 않았어요?
막 서로
빨리, 빨리 가는 게 하실 건.
빨리 해가지고.
뭐 장기나 자기나 뭔가 하면서 좀 영상
뿅. 뿅.
10분 안에 해야 되니까.
아니 뭐 오목을 준다거나 뭐 이런 거.
이거 3분 안에 해야 돼요.
라면이요?
뭐, 왜냐 만들기 영상이에요. 만들기만 해야 되니까.
아, 그런 건 안 되고 만들기만?
캘리그라피 이런 것도 안 된대요.
어?
캘리그라피 이런 것도 안 된대요.
안 되는 거야?
에이, 틀리면 안 되지.
만들어야 돼, 맞아.
물건이 나와야 된대.
맞아. 정도 됐으면 벌써 저는 친구들이랑 뛰어다니는 걸 추웠죠.
이렇게 해서, 그 다음에, 어떻게 하는 거지? 어떻게 생겼니?
아, 그 나름 등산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.
아유, 먹고 살기 힘들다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
등뼈를 조립해주고,
아닌 것 같아.
이거 뭐야, 1분도 안 걸리겠는데.
1분도 안 걸리다 1분 지났습니다, 지금.
아, 맞아요.
저는 이유가 시공이는 그거 안 하는다고.
주고, 해주고,
<laughs> 아, 2시까지 간다고?
그 다음에,
이상해요.
<laughs> 이게 위험한 것 같아요.
와, 이거 인쇄 수준 봐라.
아, 이거 다리 달아서 세우고 싶은데.
세운다고요? 안 돼요. 그게 너무 돼요.
그 다음에,
팔다리는 쉬우니까. 이상하네.
엉터리, 엉터리. 다리, 한쪽만 있어요?
다리, 아니요? 원래 이렇게 하면은 라인이 없어져야 되는데.
엄청난 홍정이에요.
완성.
뭐야, 끝난 거예요?
잠깐만요.
자꾸 쳐다보세요.
웃기잖아요. 다리,
아이씨.
다리만.
다리가 좀 뻔나나.
완성.
아니, 너무 가난하면 특색이 없으니까 팔다리라도.
완성.